다나카 준페이, 요시다 다케시. 민치호. 집안일은 잘 해결됐나?
예.
빠진 연습량 메꾸려면 배로 뛰어야 되는 거 알지? 자. 카세료. 자, 이상.
코치님, 저희 건 왜 없습니까?
너흰 창씨 개명을 안 했잖나. 창씨한 선수들 유니폼만 새로 나왔다.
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? 저희는 뭐 선수도 아닙니까?
창씨를 하지 않은 선수는 제명 대상이 됐다.
무슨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.
말 같지도 않은 일이 벌어진 게 작금의 조선이다. 미안하다.
코치님, 코치님!
분위기 왜 이래? 자자자, 연습을 하자고.
지금 이 판국에 연습 소리가 나오냐?
그럼 대회가 코앞인데 노냐? 그리고 어디다 대고 화풀이야? 내가 제명시킨다 그랬어? 왜 나한테 승질이야?
이런 친일파 자식!
아, 참. 이 선각자들의 구국의 결단을 칭송은 못할 망정. 뭐? 매국노? 이씨 왕조는 어차피 망하게 돼 있었어. 이거 뭐 정도권 무식해야 상대를 하지. 안 그래, 아사노 지코군?
그쯤에더라.
변절자는 그 입 다물지. 한국 식민사사 거부로 조선의 영웅인 양 온갖 멋있는 척은 다 하더니 하루아침에 민족을 배신한 소감이 어때?
에이, 변절자라니. 말이 좀 심하네. 우리 지코군의 선택 얼마나 지혜로워.
변절자의 매국노에 더러워서 농구 안 해!
누구더러 변절자래! 잘 모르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라. 나는 민치호다. 민치호가 아닌 다른 이름으로 농구하고 싶은 생각 없다.
지코군, 아사노 지코군! 야, 이민치호!